자연 타일에서 spawn된다. 건축물 끝에서 spawn된다. 그냥 지하 아무데서나 나온다. 죽은 거였네. 아이고, 와보시지! 봐버렸죠! 굉장히 준수하게 막았죠? 우리가 이겼다! 우린 해냈어! 갑자기 이렇게 안정적이라고? 조금 더 안정화가 필요하긴 해요. 설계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긴 해. 요게 지속될 수 있으면은 일단은 병영 쪽 군사를 만들 그 훈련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인원이 조금 더 효율적이게 배분이 된다. 자, 심상치 않아요. 아, 이거 굴 파괴를 안 했는데 이거 괜찮나? 굴 파괴를 안 했을 경우 이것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. 뭐지? 아, 여기서 나오네. 얘 왜 또 여기서 나왔지 근데? 아, 이게 굴이 야, 뭐 좀 샌 거 같다 근데 어째? 오, 샜어 샜어! 잠깐 잠깐 잠깐! 오, 오, 어째서지? 왜 샜지? 오, 엄청난 엄청난 공격! 어디서 올라온 거야 이 녀석들! 으아! 나 겁나 세 근데. 그래도 한쪽 면에서 와가지고 잘 막았다 이거. 어떻게 된 일인지 이거 조금 조사를 할 필요가 있겠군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아, 아! <laughs> 여기 길이 이어져 있구나. 아, 이거 타고 올라왔네. 아, 이어져 있네 이거. 그러면은 원래는 못 와야 됐던 게 맞았네요. 그쵸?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서 두 개가 나왔던 거는 저 굴이 아무래도 하나가 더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미 굴이 하나가 있어 버리니까 나올 데가 없어서 여기서 그냥 두 개가 나와버린 것 같아. 그래서 굴은 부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다. 안 부수니까 다음 굴이 여러 개가 늘어나 버리네. 어? 그리고 자, 나 봤어. 자연적으로 사라지면서 이 녀석들 뼈이빨 주고 사라지는데요? 지 혼자 죽으면서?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거였네. 이겼다. 이게 전략까지. 어? 아, 또 왔어? 여기에 부서지는 건축물 하나를 만들어봐. 무덤을 지을까요? 돌이 없어? 그 와중에 범죄자. 간장치킨? 잠깐만, 감옥이 저 밑에 박혀있어요. 내가 치고 다니자 일단은. 그리고 잠깐 여기 끊어두고. 야! 야 잠깐, 그걸 건너가서! 멍청아! 넘어와 넘어와! 넘어와! 멍청!
너 왜 또, 너는 왜 건너갔는데 또! 오라고! 뭐야, 왼쪽에 있던 괴물들 다 어디 갔어? 버려 그냥. 죽어 너 그냥. 이거 또 왜 여기 무덤에서 나왔어 또! 어, 좀 위험한데? 오우, 속 터져. 봄이야! 어, 왜 불만이 폭주했지 또? 왜 불만이 폭주했을까? 피자야. 아, 범죄 피해를 당해서 불행해졌어. 이런 범죄자! 어떻게 해야 되지? 일시적으로 행복도를 올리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. 어, 뭐야 이거? 아니, 물 뭐야 이거? <laughs> 봄이 찾아왔으니 이제 나무 같은 것도 자랄 거고, 물도 좀 퍼내야 되나 이거? <laughs> 아니, 자, 아 이거 물 내려오는 거 너무 부담스럽게 내려오는데 물이? 저거 맞아? 아, 눈이 녹아서. 아, 아 눈이 녹은 거구나. 저거 물 이거 치우는 명령은 따로 없나요? 아, 이거 채굴로 하면 되네. 채굴. 불만이 폭주한 시민. 아, 피자 이거 이거 진짜 폭주하나? 아, 근데 이거 지금 왜 세금이 안 걷어지지? 이거 불 꺼져서? 아, 이거 혹시 부서져가지고? 이야, 좋네다. 더 이상 못 찾겠어? 아니, 기분이 많이 좋아졌는데? 얘 지금 행복해. 나 검 들어. 아니군, 미안하다. 스산한 기운이었구나. 쿠데타 일으키는 줄 알았어. 아, 안정됐어? 아, 안정이 됐구나. 무덤을. 어우, 철광석 단단해. 저 아래쪽은, 아, 이거 물지대라 가지고 이거 뭐 짓기가 되게 애매하네 여기. 그리고 왼쪽에 길 끊어주는 것까지. 이거는 길 내가 지금 여기 절벽 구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건 상황 좀 지켜봐야 돼. 나왔다 나왔다. 못 오죠! 못 내려오죠! 일단 좋아요. 자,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? 오른쪽 상태가 어떻게 됐지? 아! 이 녀석들! 아, 침대에서 나왔군. 무덤에서 안 나왔네. 돌지대라서 그런가? 돌지대라서 그럴 수도 있겠다. 여기 땅굴을 못 판 거 아니야? 돌이라서? 지금 흙에서 나왔거든요. 흙? 확실히 왼쪽은 문제가 해결이 됐고, 나 이제 올라가서 구경까지 가능. 야, 여기가 어? 쥐쿠아리움이지 여기가. 쥐물원, 쥐물원. 아, 또 범죄자 생겼어 또. 아, 감옥. 아, 감옥을 위에다 새로 하나 지어야 되겠다. 이거 나무 지금 이거 천장 때문에 안 자라는 거 맞죠? 이거 종을 부숴야 될 것 같은데. 아니 위에 잠깐만, 뭐야 요, 뭐야 이 물줄기는 뭐야? 여기 위에 뭐가 있나 본데요? 여기서 방금 물줄기 떨어졌다? 하늘섬 같은 거라도 있나 혹시?
어! 어, 야, 뭐야, 뭐야, 잠깐만, 이거 혹시 거미줄? 자, 이게 지금 나무가 진짜로 안 자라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이거 철거해야 되겠다, 그치? 아, 자랐다. <laughs> 아, 어차피 이거 오른쪽 토템 이거 활성화 안 할 거면은 요래 놔둬도 되잖아, 그치? 그러면은 한번 궁금한 거, 자, 이 층 침대를 두 개를 여기까지 더 확장을 한번 해볼게요. 그치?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보자. 저 감옥 수리 안 해도 밑에서 나오던데? 아, 잠깐만, 의료 침대에 시민을 배치해야 되네? 오, 그냥 침대야? 아, 야, 더 좋은 침대구나 이게. 뭔가 했더니. 너 왜? 식량 소비가 원활하지 않아 일부 식량이 상해버렸습니다. 당장 버려야 할 것 같은데 어쩌죠라고? 내다 버려라. 어, 여기 끝에서 나왔어. 끝에서 나왔어. 아, 저 무덤이 문제였네. 확실히 여기 끝에서 나왔다, 그치? 여왕님 진짜 진짜 열심히 싸우신다, 여왕. <laughs> 이게 진짜 극한 직업 아닙니까? 아, 맞네. 이게 감옥이 수리가 안 돼 있으니까 아, 저기서 나오는구나. 아, 일단 확인. 그러면은 여기에다 침대를 박아버리면 여기서 나오겠지? 뭐 이 층 침대 하나 지어봐, 여기다가. 예. 자, 그러면 이제 기지 확장을 좀 한번 해볼까? 드디어 마침내 농사라는 걸 좀 지어볼까 합니다. 위로 확장할게요, 위로. 농사를 지으려면 일단 근데 물이 필요한데 이거 이슬 채집기를 좀 옮겨야 되나? 여기서 농사를 지어버릴까? 이슬 채집기 여기에다가 겁내 도배해놓고. 뭐야? 뭐지 이건? 이건 뭐야? 물이 다 어디 갔지? 이거는 뭐지 근데? 물미잘? 물미잘이 도대체 무슨... 아 잠깐! 아 괜찮겠지? 이거 건들지 말자. 어 <laughs> 여기, 여기 지금 비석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 또 괜히 건들면 큰일 날 것 같으니까. 물이 유지가 되는 블록이 있고 아래로 흘러내려가는 블록이 있나? 흙벽으로 한번 다 지어볼까? 이렇게? 일단은 흙벽도 만약에 물이 메말라서 없어지면은 그때 이제 또 뭐 돌벽 이런 걸로 바꾸고, 연구에 들어가서 그러면은 미리 돌벽 쪽으로 한번 해금을 일단 좀 한번 해봅시다. 어, 돌벽 이렇게 찍어놓고. 나 이거 물, 물 모으려고 지금 이, 여기 이, 이거 해놨는데 더 해봐. 비가 한 번씩 오더라고요. 흉물 아니냐고? 흉물이긴 해. <laughs> 수목관리원 연구 찍어주고. 어? 뭐야? 판매 물품에 왜 유리병이 있지? 유리병을 만들었어? 언제 만들었다냐? 어디서 들어온 거야 이거? 일단 팔아볼까? 무역소 가서 무역하기, 포레스타. 이럴수가. 바뀌는 거였다니. 아, 고정이 아니었다니. 무역하려고 유리병을 만들었더니 유리병을 기껏 생산했더니 바뀌어가지고 유리병을 팔 수가 없게 됐네.
뭐야, 이 무역협정이라는 것도 있네. 아, 아, 지금 보지마 저거. 쳐다도 보지마. 여기에서 나오면은 최고예요, 최고. 면접 좀 볼까? 응? 없다, 없다, 없다. 돌려보낸다. 음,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니지? 아! <laughs> 야, 여기서 나왔어. 아, 왜 여기서 나오는데? 뭐야 너희들? 아니, 어? 저쪽 건너편 침대에서 안 나왔는데? 여기서 나왔는데? 아, 일시정지 시켜놔서 그런가? 아, 이거 일시정지 풀어야 되겠다. 다음에 일시정지 풀고 다시 한번 보죠. 이거 비활성화 시켜놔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이거는 뭐가 문제였을까? 여기 감옥 멀쩡한데 여기에서 나왔거든요? 이거 확률인가? 용감한 전사들 한량 요정도 커버 가능한 것 같아. 그치? 재미 챙겨주면 되지. 재미 뽑자. 가자. 와, 세 마리가 왔어. 갑자기 쥐 세 마리 늘어남. 자, 이거 활성화 시켜놓고 다음에 여기서 나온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체크해보죠 한번. 아, 그리고 여기가 좀 확정 지을 수가 없는 건가? 더 아래로 내려가서 아래쪽에다가 이거 뭐 감옥이든 뭐든 한번 지어볼까? 어, 그리고 여기 이게 자연블럭 중에 흙이나 뭐지 석회암이었나? 그런 거면은 밑으로 물이 흘러 내려갔나봐. 그것 때문이었던 것 같아. 여기 이제 고이네. 흙벽으로 바꾸니까. 콜라 굉장히 좋아요. 콜라? 아, 콜라 좋습니다. 케빈, 캐비어, <laughs> 찰리, 체리, 데미, 데리야끼. 좋아. 방금 여기에 물 있었는데 없어졌죠, 그쵸? 물이 스며드는 블럭이 확실히 존재하네. 이거 하나 박아봐 이렇게. 그리고 두 줄을 철거해. 아, 여기도 여기 지금 흙으로 돼 있어가지고 저수조 다시 지어. 이걸 다시 짓네. 근데 저 수목관리원은 범위가 표시돼 있네. 뭐지 이거? 이거 무슨 범위야 이거? 식물을 가꿔 무럭무럭 성장하게 하는 건조물? 관리받은 식물은 더욱 빨리 자라나게 한다. 아! 뭐야! 나무를 심고 그런 게 아니었어? 아, 더 빨리 자라나게 하는 거라고? 나무는 어디서 심어요 그러면? 대형 텃밭이라고 있구나. 나무와 같은 큰 식물 자원을 키울 수 있다. 아, 또 다 연구해놔야 되겠네. 채집소. 제발 여기서! 여기! 여기! 땅굴 여기! 아, 왜 여기서 나왔어 또. 뭐야. 진짜 돌이라서 그런가 이거? 오, 야, 근데 아래쪽은 성공했어요. 예. <laughs> 오케이, 여기 아래쪽은 성공. 바닥을 흙벽으로 바꿔봐야 되겠다. 요렇게 대형 텃밭.
갑자기 궁금해졌어. 우리 여왕님 스탯이 어떻게 되실까? 칠, 구, 삼. 지능이 좀 많이 낮으시네. <laughs> 재주랑 근력이 좋아. 그거라도 좋은 게 어디야? 대형 텃밭에 돌보기, 활엽수. 요게 이제 일반 나무겠지? 그치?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냥 기다리면은 알아서 심나? 어야, 위에 뭐 있어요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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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일단 명령을 좀 취소를 하고 천천히 지켜볼까? 위에 뭐가 있는데? 위에 진짜 하늘섬이 있네. 뭔가 있는데 아까 물줄기 흘러 들어오는 게. 이게 흉물이지. 그렇지. 비 한 번만 와도 여기 진짜 물 한가득 담기지 않을까? 어, 나무 심었어요. 한번 보자. 관리해줄 쥐가 없어도 되네? 어? 뭐야, 사기 아니야? 그냥 심어 놓기만 해도 알아서 자라네? 판자랑 진흙이 좀 있으면 돼요. 하나 더 만들어 그러면은. 오, 물 고인다. 물 온다, 물 온다. 물 온다, 물 온다. 침대인지 아닌지 한번 봐야 돼. 자, 굴을 파고 있습니다. 좋아! 성공적! 흙바닥이 문제였군. 전투를 완전 피해갔다. 이러면 아래쪽에도 오른쪽에도 왼쪽에도 피 볼 일이 없다. 이제 완벽하다. 하.